반갑습니다. 당신의 인생을 바꿔줄 부동산 인생복덕방 공인중개사 최운식입니다. 오늘은 대구광역시 서구 평리동에 위치한 상가주택 경매 매물 보러 왔습니다. 2019년식 건물이고요. 감정가 9억 3,551만 4,360원인데 현재 30% 떨어진 최저가 6억 5,486만 원에 입찰이 가능한 매물입니다. 1층에 상가를 포함해서 총 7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연식도 좋고 건물 컨디션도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촬영을 나와봤습니다. 그러면 건물 외부, 내부, 옥상도 좀 찍기 힘들 것 같아요. 보니까 옥상도 지금 주인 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것 같은데, 그러면 주인 세대가 옥상을 아마 사용하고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가보고 옥상 볼 수 있으면 옥상까지 한번 볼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2019년에 대구 건물들은 다 이런 형태로 지었어요. 1층에 상가, 2층에 다가구, 3층에 다가구, 주인 세대. 그래서 거주하시면서 임차 수익을 올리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일단 외벽 마감은 화강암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저 위쪽에 보이시나요? 저기 포인트를 대리석으로 준 것 같아요. 건물은 깔끔하고 괜찮습니다. 그리고 출입구가 여기가 아니고요, 저 안쪽에 있습니다. 여기는 상가 출입구인데 이 상가 부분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네일샵이라든지 뭐 미용 관련해서 뷰티 쪽으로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상가 용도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차가 출입구에 2대, 또 오른쪽 편에 3대 주차를 할 수가 있는데 사실 주차하기가 쉽진 않을 것 같아요. 기둥이 중간중간 섞여 있어서 좀 힘들 것 같습니다. 그러면 내부 한번 보러 가실게요. 측면은 드라이비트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거는 1층 에어컨선 같은데 지금 탈락이 되어 있네요. 지금 총 7가구인데 한 3가구 정도는 지금 없는 것 같습니다. 203호, 201호, 202호는 내려가 있네요. 지금 거주를 하지 않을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일단 한번 보러 갈까요? 여기는 전실입니다. 이 당시에는 전부 다 비슷하게 건물을 지은 것 같아요. 비앙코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벽면은 천장은 페인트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입구 전실에 짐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도 타일은 깨진 곳은 없는 것 같아요. 전실 같은 경우에. 이 비앙코 타일이라서 금간 곳을 찾기가 좀 어렵네요. 근데 지금은 제 육안으로는 깨지거나 금간 곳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굉장히 밝은 느낌을 주죠. 그죠? 화이트 톤이라서. 2층에 세 가구입니다. 네, 세 가구인데 깔끔하네요. 그죠? 비드 들어간 것도 깨끗하고. 근데 중간중간에 짐이 좀 많이 있네요. 무슨 짐인지 모르겠는데.
네. 이렇게 이런 경우는 잘 없는데, 그죠? 또는 자, 3층엔 두 가구입니다. 네, 도락이 굉장히 비싼 게 달려있네요. 지을 때 잘 지은 것 같습니다. 다행히 옥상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4층은 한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욕상 가는 길인데 짐이 너무 많아요. 그죠? 네, 여기는 옥상입니다. 지금 4층에 주인세대 같은 경우에 이렇게 테라스가 또 준비가 되어 있네요. 저런 거 집에서 바베큐 할 수 있다는 거, 그거 굉장히 좋지 않나요? 그죠? 이렇게 보면 전면은 저기서 저 끝까지 보이잖아요. 그죠? 전면은 여기 다 집처럼 보이는데 사실은 4층에는 주인세대 같은 경우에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다. 대지가 64평 정도 되고요. 연면적이 약 118평 정도 되는 그런 매물입니다. 주인세대 거주하시면서 월세 받기 아주 좋은 그런 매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현재 지금 70%인데 한 번 더 기다려보면 더욱더 좋을 것 같고요. 이런 주인세대에서 거주하시면서 월세 수익 올릴 수 있는 아주 괜찮은 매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2019년식입니다. 손볼 거 크게 많이 없을 것 같고요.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모르겠지만 작은 다가구 운영하시면서 월세 수익 올릴 수 있는 그런 매물인 것 같습니다. 그럼 나머지는 사무실 가셔서 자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장 확인 잘 하셨습니까? 경매지가 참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건번호 2023 타경 3800번이고요. 본 사건의 매각일은 2025년 2월 13일입니다. 소재지 대구광역시 서구 평리동 1115-12번지고요. 경매대상 토지 및 건물 일괄 매각건입니다. 토지 면적 64.95평, 건물 면적 118.87평, 최초 감정가 9억 3,551만 4,360원이고요. 현재 30% 떨어진 6억 5,486만원 입찰이 가능한 매물인데 전 한 번 더 떨어질 거라고 보고요. 반값에 입찰하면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임차인 현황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임차인 현황입니다. 말소 기준권리가 2019년 10월 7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이고요. 근저당권보다 앞선 세입자 없으므로 대항력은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러면 건물 등기부, 토지 등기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건물 등기부 현황입니다. 말소 기준권리가 2019년 10월 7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이고요. 근저당 이후에 설정된 것들은 전부 소멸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토지 등기부 현황입니다. 말소 기준권리가 2019년 4월 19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이고요. 근저당 이후에 설정된 것들은 전부 소멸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건축물 현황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건축물 현황입니다. 대지 면적, 연면적 확인하셨고 주용도 단독주택입니다. 사용 승인일자 2019년 9월 27일이고요. 총 4개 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1층 근린생활시설 사무실, 2층 3가구, 3층 2가구, 4층 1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1층 근린생활시설도 원룸으로 이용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총 7가구 정도 되는 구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구성수는 좀 아쉽지만 건물 컨디션 매우 괜찮았습니다. 그러면 지도 보면서 입지 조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물 위치가 평리동 115-12번지 여기에 위치해 있습니다. 대구 2호선 내당역과 매우 가깝게 위치해 있고요. 주거지역으로 분류되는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서대구 일반 산업단지를 비롯해서 학교가 굉장히 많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판단할 때는 많은 가구 수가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만실 운영하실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그리고 여기 평리동에도 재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지금 해당 매물 역시 재개발 예정 지역입니다. 정비 예정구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고요. 롯데캐슬, 대우 푸르지오 사이에도 지금 재개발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대우 푸르지오 아파트를 빼고는 전부 다 재개발 예정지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해당 매물도 재개발 위치에 있기 때문에 멀리 보시고 투자를 하신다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대우 푸르지오 아파트가 약 33평 기준으로 3억 원대 거래가 되고 있고요. 롯데캐슬 역시 3억 원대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이 지금 반값까지 간다면 4억 7천 정도까지 떨어질 거라고 보고 있는데, 그 반값에 입찰을 하신다면 거주하시면서 주변 아파트 시세를 비교해 봤을 때 거주하시면서 임차 수익 올리는 것도 하나의 좋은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도면 보면서 구성 어떻게 되는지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층 도면이고요. 8m 도로를 이렇게 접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상가 입구인데 제가 판단할 때는 상가로 이용하지 않고 원룸으로 쓰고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필로티 주차장을 지나서 입구가 되는데 주차는 총 5대가 가능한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대가 7가구밖에 안 되기 때문에 5가구 주차 공간이라면 충분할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럼 2층 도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층입니다. 2층에는 원룸이 한 호실 준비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 미니 투룸 한 호실이 이렇게 여기까지네요. 준비가 되어 있고 나머지는 투룸입니다. 대구에서는 3룸이라고 하지만 원룸도 보시면 주방이랑 방이랑 완전 분리형이고요. 미니 투룸 역시 주방, 거실, 방이 따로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투룸 구조도 역시 거실 따로, 방 따로, 주방은 완전 분리가 돼 있어서 세입자들이 많이 선호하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되고, 대구는 3룸으로 많이 불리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3층 도면 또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3층입니다. 3층도 역시 주인세대급입니다. 한 군데는 미니 투룸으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또 다른 한 군데는 거실이 따로 있고 방방 따로 있고 주방이 이만큼 디귿자 형태의 싱크대가 들어가 있을 정도로 큽니다. 욕실도 굉장히 크게 빠졌고 여기가 주인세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안방에 화장실 따로 있고요. 거실 화장실 따로 있고요. 복층 구조로 되어 있어서 복층에도 그만큼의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3층도 투룸이지만 주인세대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 4층 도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4층입니다. 4층에는 한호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여기도 주인세대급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침실 따로, 침실 따로 있고, 그리고 안방 화장실 따로, 거실 화장실 따로 있고, 여기도 복층이라서 복층 위로 가면 또 방이 한 개가 준비되어 있을 거라고 보고요. 지금 3층 지붕 있는 여기가 테라스 공간입니다. 테라스처럼 두 개를 사용 가능한 그런 구조입니다. 그리고 거실과 주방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는데 거실은 3층이 더 큰 것 같지만 여기도 마지막 4층도 주인세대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총 투룸이 두 가구고요. 그리고 주인세대 한 가구, 그 다음 미니 투룸 두 가구, 그 다음 원룸이 두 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총 7가구죠. 그런데 여기 투룸 한 개는 주인 세대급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이 내용대로 예상임대 수익 한번 뽑아봤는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상임대 수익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룸 두 개 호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200에 30으로 잡았습니다. 그럼 보증금 400만원 회수가 되고 월세 60만원 발생을 하는데 한 개는 원래 1층에 있는 근린생활시설인데 원룸으로 이용하고 있고 원룸으로 계속 이용될 것 같아서 원룸으로 예상을 하고 잡아봤습니다. 투룸 두 개 호실 미니 투룸이죠. 500에 45만원으로 잡았고요. 그러면 보증금 1000만원 회수가 되고 월세 90만원 발생을 합니다. 3룸 두 개 호실 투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500에 55만원으로 잡았습니다. 그럼 보증금 1000만원 회수가 되고요. 월세 110만원 발생을 하는데 이 중에 하나는 주인세대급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월세를 더 받을 수 있다는 점 꼭 체크해 보시고요. 주인세대 마지막 층 한 교실 준비가 되어 있고 보증금 1000에 80으로 잡았습니다. 그러면 보증금 1000만원 회수가 되고요. 월세 80만원 발생을 하는데 총 보증금 3,400만원 회수가 되고 월세 340만원 발생을 합니다. 세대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수익률은 낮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현재 70%대 입찰을 하는 게 아니라 반값까지 기다렸다가 반값 수준의 낙찰을 받는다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예상 반값 4억 7천만 원 기준으로 신탁대출 80% 이용 시 3억 7천만 원 대출 발생하고요. 금리 5.2% 적용하면 매달 160만 원의 이자가 발생합니다. 총 월세 340에서 이자 160만 원 제하고 나면 수익이 180만원 정도 발생을 하는데 인근 아파트 시세가 33평 기준으로 약 3억 정도의 거래가 되는 현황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반값 가까이서 낙찰을 받는다면 3억으로 이자를 줄이시고 월세를 올리시고 거주까지 해결을 하신다면 굉장히 메리트 있는 매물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정비 예정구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재개발, 재건축이 이루어질 수도 있는 동네이기 때문에 앞으로 멀리 본다면 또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구 평리동에 있는 매물 역시 저희 인생복덕방에 대리입찰을 맡겨주신다면 대리입찰부터 명도까지 한 번에 해결하실 수 있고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과 좋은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